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영원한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의 제단뿔을 멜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은 시편 백십팔 편 후반부의 말씀은 어제 살펴보았던 전반부 말씀과 다르게 세 부류로 나눠진 사람들, 즉 시편 저자와 예배자로 보여지는 회중, 그리고 제사장으로 보이는 사람이 서로 주고받는 교창의 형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십팔 편은 유대인들에게는 출애굽과 광야의 시간을 기억하며 유월절에 불리는 노래로 사용되었고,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높이는 노래로 사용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초대교회는 이 시편의 인도자를 예수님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과 연결된 그런 말씀이 등장하기 때문인데요. 먼저 이십육 절에 등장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의 사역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그 종려주일의 그 장면과 연결을 하고요. 이십이 절에 등장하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이 장 십 절과 어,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 인용된 말씀인데, 건축자가 버린 돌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말씀과 연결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결국 이 시편 백십팔 편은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에 찬양하는 그런 노래로, 또 초대교회에게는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런 노래로 어, 사용이 되었음을 알게 되어지는데, 이 말씀 이제는 누구의 고백으로 누구의 찬양으로 들려져야 될까? 바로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들의 고백으로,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에 십이월 삼십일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올 한 해 그 은혜를 누렸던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 고백이 선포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원하는데, 앞서 말했듯 오늘 말씀을 마치 하나의 노래를 교창하는 듯한 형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 가운데 먼저 시편 저자의 고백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라고 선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 시편 저자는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인해 감격하며 노래하는데, 여호와를 향해서 나의 능력, 찬송, 구원이 되셨다라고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편 저자에게 있어서 어떤 상황 가운데 능력과 구원과 찬송이 되셨을까? 어, 오늘 말씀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시편 저자가 겪었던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시편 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러분, 죽지 않고 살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실제로 그의 인생 가운데 죽느냐 사느냐에 아주 위험한 갈림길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도 보았듯 누군지 알지 못하는 문나라와 그들이 벌떼처럼 몰려왔다. 그래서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다라고 시편 저자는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혹시 벌떼의 공격을 당해본 적 있으신가요? 다행히 저는 그런 경험은 없는데요. 명절을 앞두고 특별히 추석 때 이런 때에 벌초하는 때가 되면 종종 뉴스에서 벌떼의 공격으로 사람이 죽거나 다쳤다는 기사를 우리는 보게 되죠. 근데 오늘 시편 저자의 삶을 보면 너무나도 다양한 대적들이 그의 삶을 짓누르며 죽음의 골짜기로 이끌고 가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절대 죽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요, 죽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편이 되어 주셔서 때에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는 죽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죽음의 골짜기를 빠져나온 시편 저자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하시는 일을 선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어진 십팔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시편 저자의 위대함을 발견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요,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죽음에 넘길 그런 위험한 상황이 자신의 삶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시편 저자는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죽음으로 넘기는 그 위험천만한 상황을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 고난과 고통을 무엇으로 표현합니까? 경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경책이라는 뜻은요, 이런 뜻입니다. 훈련시키시다, 교훈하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인즉 시편 저자는요, 자신이 겪은 온갖 고난의 시간들을 무엇으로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신을 훈련하고 교훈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간이었다라고 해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성경의 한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훈련받았던 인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욥이지 않습니까? 욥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 심한 고난 속에서 욥의 고백, 그 유명한 욥의 고백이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나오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만 봐도 참 욥이 대단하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 십 절 앞에 나오는 팔 절과 구 절에 욥의 마음의 상태, 욥이 얼마나 하나님을 구하고 찾았는지에 대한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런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과 구 절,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여러분, 욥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 자식을 잃고 온몸에 욕창이 나고 정말 비극적인 그 상황 속에서도요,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앞으로 가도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는 것 같아서 왼쪽을 보는데 왼쪽에도 없습니다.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내가 그곳을 봐도 배울 수 없구나. 완전 절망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배신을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의 절망, 상황의 절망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욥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시편의 저자의 고백처럼 나를 경책하셨도다라는 시편 저자의 고백처럼 내가 가는 길, 그러나 내가 가는 길 그가 아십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과 같이 나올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을 맞이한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 모든 삶을 통틀어 여러분의 인생의 전반은 어떠하셨습니까? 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도 있었을 테고, 때로는 왜 이런 고난과 역경이 나와 내 가정에 찾아왔는지 질문하고 또 질문하며 고난의 깊은 터널을 지나갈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제도 이런 고백을 나눴지만 그 시간들을 다 지나고 보니까 우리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보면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나오는 시편자의 고백을 보면요, 세 번 반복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여호와의 오른손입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결국 무엇입니까? 때를 따라 베푸시는 그 권능의 손길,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높이 들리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또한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여전히 숨쉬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라면, 이 새벽에 우리가 일어날 수 있고 교회 나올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라면, 오늘 이십일 절에 나오는 시편 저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어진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시편 저자의 찬양을 이어받아 두 번째 등장인물 예배자로 보여주는 회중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이들은 시편 저자를 통해 들은 하나님의 일하심, 즉 그의 구원의 은혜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회중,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 가운데 임하기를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구하, 구하옵나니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아멘. 이 말씀 보니까 이들은 앞서 어, 시편 저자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일하심을 듣고 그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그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들었기 때문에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홍해 바다를 건넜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와 미리암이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들었던 모든 회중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이들은 확신의 찬소리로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근데 여기서 말씀하는 이제라는 단어를 원어상으로 봤을 때 제발이란 단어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제발 구원하소서, 제발 형통하게 하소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들의 간구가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우리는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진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세 번째 등장인물 제사장으로 보이는 사람이 나와서요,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맬지어다. 아멘. 여기서 복이 있다, 그리고 너희를 축복했다라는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평범한 자가 아니라 제사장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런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아론의 축복처럼 온 회중을 위한 축복의 선언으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축복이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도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를 축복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진정한 축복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어떤가 상황과 환경에 처했을지라도 그곳에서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진정한 축복 아닐까요? 우리는 창세기에 나온 요셉을 통해 이 축복, 이 형통이 무엇인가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지 않습니까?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가서 열심히 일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썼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성경은 요셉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형통한 자다. 왜 요셉이 형통한 자입니까? 고난이 있고 억울한 누명을 썼는데 왜 형통한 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형통한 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시편 저자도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 오늘 시편 저자는 모든 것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제와 오늘 묵상한 시편 백십팔 편의 구조를 보면 일 절 말씀과 마지막 절인 이십구 절 말씀이 동일한 말씀이거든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구조적으로 보면 일 절과 이십구 절 사이에는 여호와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 왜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영원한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사실 우리 입장에서 볼 때 그 이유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유가 많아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근데 어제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듯 긍정적인 이유, 물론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완전히 해결된 문제는 없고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문제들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뭘 감사하자는 것이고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인자하다는 것입니까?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다는 것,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침몰치 못하게 하신다는 것, 그 은혜가 고난 중에도 역경 중에도 우리에게 있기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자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늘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똑같은 문제와 상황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워 나갑니다. 대체 이 문제와 어려움은 언제 끝날 것인가? 이 반복되는 인생의 공고함은 언제 끝날 것인가? 라고 번뇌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연약한 인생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이 싸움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 붙잡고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죄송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도 우리는 그 싸움을 싸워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우리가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정말 우리는 그 싸움을 싸우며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이 싸움은 이미 우리 주님께서 승리하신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단 한 가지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 말씀처럼요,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다면, 정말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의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시편 저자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십팔 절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주를 높이는 이유, 주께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고통과 역경과 환난 가운데 있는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감사할 수 있고 내가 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만 나의 주 삼고 하나님만 나의 모든 것 삼고 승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에도 정말 주 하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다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명이 따라간다 할지라도 소수가 따라간다 할지라도 오직 진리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정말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가며 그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